그 저희는요, 어, 박보검 씨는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, 그 남자면 되고요. 음, 그 어떤 정해놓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정해놓은 건 없고 사실 일단 와보면 가둬놓고 뭔가를 할 거니까 <laughs> 일단 저는 그냥 왔으면 좋겠어요. 한번 갇혀보면 사람이 살면서 누군가에 갇혀 갇힘을 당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?
감금 방송, 예, 국내 최초의 예, 감금 사육 방송, 예, 예.
그것도 여자 여자 다섯에 남자 둘 나는 그러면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용기도 있고 어 바램은 사실 있죠. 바램 그거는 바램일 뿐이죠. 잘생기고 키 큰 건 바램인 거고
진짜로 누가 왔으면 좋겠는지 한 분씩 얘기해 주세요.
이름은 저는 얘기했어요 벌써.
박보검 씨.
네.
어, 저희 기싸움 저도 좀 있을까 싶었어요, 초반에. 근데 다행히 저는 다 이렇게 작품도 이렇게 해봤고, 시연 언니하고 작품 해봤고, 미수 선배님이랑도 작품을 해봤고, 신영이랑도 춘향선발대회에서 인연이 있었고, 소희랑은 절친이어서 사실 그거에 대한 부담은 조금 덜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순댕이들, 특히 저기 둘은 순댕순댕이어서 <laughs> 예, 뭐 견제할 게 전혀 서로 없는 것 같고, 서로 좀 어, 그리고 그 게임을 생각보다 너무 독하게 이렇게 해요, 저희가. 제가 그 캐스팅 처음에 섭외가 왔을 때 저는 예능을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좀 해서 되게 고사를 했었었는데 초반에 너무 두려워서 그때 제작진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정말 순하디 순한 프로그램이다, 저희는 고품격. 근데 저품격에 <laughs> 가깝지 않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독한 그런 게임들을 초반부터 해서 정말 많이 놀랬거든요. 어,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. 근데 가면 갈수록 회가 거듭할수록 그 승부욕에 제가 자꾸 불타고 있어요. 그래서 초반에 게임을 하고 와서 너무 멘붕이었는데 어, 지금은 소희한테 그 가끔 문자를 넣습니다. 그 짜장면 게임 다시 한번 하면 내가 일 등을 할 수 있을 것이다. 네, 이미숙 선배도 꼭 이기고 싶고 <laughs> 요즘에 네, 예능 그 신동이셔가지고 네, 게임으로라도 저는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고, 또 두 번째 질문이 뭐였죠?
아, 아, 다, 하- 다 했나요? 네, 두 번째 질문까지 다 했나요?
대충 말씀하신 것 같아요. 그래도 내가 이렇게까지 망가질 줄 몰랐다라던가 아니면 그런.
아, 아, 말, 네, 말씀드린 대로 그 게임에서 너무 놀랬어요, 초반에. 그래서 막 아까 뭐 보시면 알겠지만 감독님한테 감독님 저를 이러려고 여기에 데리, 데리고 오셨어요? 막 그랬는데 어, 어 그러려고 데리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.
네.
<laughs> 네, 그래서 어, 요즘에는 지금 이제 이번에 가면 네 번째인데 자, 오늘은 또 어떻게 한번 망가져 볼까 <laughs> 이러면서 네, 가고 있어요.